저는 오늘 음주운전을 해볼 건데요. 실제로 음주운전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 고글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고글은 가상 음주 상황을 체험할 수 있도록 설계된 특수 고글로 실제 알코올 섭취 없이도 시야가 흐려지는 효과를 제공해 음주의 위험성을 교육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용인에 있는 한 실내 운전 연습장인데요. 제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. 와, 이게 해보니까 진짜 실제로 운전하는 것 같아요. 되게 현실감 있는데요? 네, 이번엔 이 음주 체험 고글을 착용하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이 너무 어지러워서 바로 앞에 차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되게 위험한데요? 지금 이 고글을 쓰니까 실제로 술을 마셨을 때랑 거의 동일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실제 상황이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아찔하네요. 이렇게 난생 처음으로 음주운전을 체험해봤는데요. 생각한 것보다 잘 되지도 않았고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경기남부경찰청 교통안전계장 김준희입니다. 이번 연말연시 특별 음주운전 단속은 12월 1일부터 내년 1월 31일까지 경기남부경찰청 32개 경찰서에서 매일 밤 2시간씩 실시하고 있습니다. 술을 드시는 경우에는 무조건 차를 두고 오신다는 그런 생각으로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연말연시를 맞아 많은 술자리가 있습니다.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술을 한 잔만 마셔도 측정이 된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절대 운전을 하지 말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